우리 동네는 우리가 지킨다.
산정방범대 화이팅!
망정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말로서만 돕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 방범대장님 말씀도 많이 들었고 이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야겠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가야겠다를 우리 대원님들하고 같이 논의하면서 그리고 우리 소장님도 같이 이렇게 노력하면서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이제 우리 이쁜 중학생 한번 일어나가지고 인사 한번 할게요. 자, 여기 정문여자중학교 2학년 5반이랍니다. 이름은 김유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 나가서 우리가 이제 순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건 이후로 여고생 사건 이후로
밤에 기가 할 때 위험하니까 그거 하나 까시고.
보스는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예. 아, 여기로.
그래서 이런 개념의 원석이 나온다 할 때 LED가 나오고 한 군데만 달아놨어도
근데 이거 계속 지금 꺼져버린 거 아니에요?
이제 지나가면 꺼지죠.
아까 저기도 꺼졌다.
신고가 돼갖고 꺼져요. 나갔다가 지금 나갔다가 이런 걸 보완한 거죠.
사랑의 초코파이, 일로와. 사랑의 초코파이 맛있게 먹고 건강해.
한번 보시고 자녀분이 여자분이 꼭 다시 보실 적이 최근에 그 당진 그 여고생 살인사건 그 이후로 강화돼가지고 나온 거라 도움이. 소장님하고 유빈이하고 사진 한 컷 찍으십시오. 왜냐하면 또 어머님이 또 우리 딸이 잘했나 하고 걱정한 게 연기라 한번 찍으.
네, 그럴까요? 예. 이게 사랑이.
이거 안 들고 가져왔구나.
좀 밝아지니까 안 옵니까요?
저거는 개미가 물어대고 잡아먹으려고 하고.
큰애기 총각들이
아이고, 좋은 일이지라.
왜 맨날 동게.
우리가 또 열심히.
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산정 자율방범대, 자, 지금 방범대입니다.
상권은 뭐 써먹는 거 아니야?
지금 문상수 시의원님과 지금 같이 순찰을 하고 돌고 있습니다. 자, 문상수 시의원님 오늘 같이 자율방범대와 순찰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시는 산정방범대원 우리 회원님들하고 회장님들 고생이 너무 많습니다. 직접 나와서 해보니까 우리 환경도 너무 열악하고 방범대원 환경도 너무 열악하고 시민들 의식도 새롭게 또 고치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많지만 이렇게 고생하시는 우리 방범대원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예.
역시 문상수 시의원님이 말씀도 잘하시고 저 얼굴도 잘생기셔가지고요. 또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이요.
네.
네, 오늘 진짜 열심히 하시던데 정말 대단 정말 감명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심전남 어플은 전라남도의 아동과 여성을 비롯한 도민을 강력범죄로부터 예방하고 보호하기 위한 어플입니다. 위험 상황 시 긴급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야간 우범 지역을 지나거나 범죄로부터 불안감을 느낄 시 긴급 신고 버튼 화면을 누르고 있다가 떼는 순간 112 종합상황실 또는 보호자에게 긴급 신고가 됩니다.
폭력 피해 상황이나 위험을 느낄 때 가짜 전화나 경고음을 울리게 하여 주변을 환기할 수 있습니다. 어플 설정 방법을 알아보면 개인 프로필을 입력하시고 보호자 설정에서 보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보호자는 2명까지 입력 가능합니다. 경찰서 신고 연결 기능 on/off를 설정하고 끝으로 긴급 신고 시 전달 메시지를 입력합니다. 이 메시지는 신고를 하면 경찰과 보호자에게 전송됩니다. 안심전남 어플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안심전남으로 검색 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안심전남은 전라남도와 전남지방경찰청, 여성긴급전화 1366 전남센터가 함께합니다.